네, 오늘 강의 앞서 제가 책을 갖고 나왔는데 정말 오랜만이죠. 책읽남. 부와 성공을 이끄는 힘의 과학, 간절함이 답이다라는 책인데요. 몇 가지 마음을 울리는 문구가 있어서 제가 가져왔어요. 자신에게 솔직히 물어보십시오. 제가 강연을 할 때 종종 묻는 질문입니다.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당연하듯이 네 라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재차 반복해서 물으면 처음 목소리보다 작아지거나 아니요라는 답이 돌아옵니다. 그만큼 간절함이 부족하다는 솔직한 답변일 것입니다. 한 마리의 여우가 토끼를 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여우는 토끼를 잡을 수 없었습니까? 왜일까요? 여우는 한 끼의 식사를 위해 뛰었지만 토끼는 살기 위해 뛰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간절함의 차이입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이 한 끼 안 먹는다고 죽진 않잖아요. 근데 이 토끼는 잡아먹히면 죽음의, 네, 죽음을 이제 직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간절함이 강하겠죠. 죽으면 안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우보다는 토끼가 더 간절함이 심했고 그 이제 간절함으로 도망칠 수 있던 거죠. 그리고 저희 강연 때도 저도 많이 경험했는데 처음에는 네라고 대답하다가 다시 한번 되물으면 어 이게 내 답이 틀린지 하고 내가 작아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더 한번 물어보면 네라고 대답한 사람들이 거의 백 명 중 한두 명밖에 없죠. 그 정도로 내가 하는 이 솔직한 간절함이 어느 정도인지 네, 이렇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잠시만요. 네, 그 다음 이제 이 책에 나온 구문인데요. 많은 사람들은 성공하고 싶으나 방법을 몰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간절함이 있으면 내 안에 있는 내가 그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안내해 줍니다. 간절함은 외부 세계의 우주 에너지를 불러 모으는 자석입니다. 간절한 만큼 내 목에 자석이 만들어지고 그 자석의 크기만큼 원하는 것들이 끌려옵니다. 여러분은 살아있는 자석입니다. 네, 이런 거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 간절함이 강하면 어떠한 주변, 주변에 이런 방해가 있어도 하려는 의지가 있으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려는 간절함과 의지가 주변의 에너지를 끌어모으는 자석처럼 되는 거예요. 저도 이거는 정말 많이 공감했거든요. 근데 성공하는 방법을 알아도, 근데 방법이 있을까요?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성공하는 방법, 누구나 아는 그런 방법이 있어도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마음이에요, 마음. 내가 그거를 정말 간절하게 할 수, 하고 싶은지 정말 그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 문구입니다. <laughs> 이건, 이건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네, 이런 식의 적당한 마음으로 자석을 만들 수 없습니다. 고객도 돈도 자신의 마음으로 끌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공짜 없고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있지요. 저는 이것을 무한대 거래 법칙이라 말합니다. 네, 세상에 공짜는 없고 뿌린 대로 거둔다. 내가 지금 하는 행위가 지금 당장에 어떠한 결과를 불러오지 않는 걸 뭐라 그래요? 씨를 뿌린다 그러잖아요. 근데 내가 농사를 지어요. 씨를 지금 뿌리고 바로 열매를 수확하는 거는 욕심이고 상식에서 어긋난 거죠. 그렇죠? 내가 지금 방금 심었는데 방금 열매를 얻으려고 하는 건 욕심이잖아요. 그런데 신기하게 농사는 이해가 되는데 이 우리가 삶에서 내가 어떠한 걸 지금 작심해서 시작을 했어요. 삼 일이, 삼 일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났어요. 그러면 이게 일 년 농사가 있고 십 년 농사가 있고 다 다른데 한 삼 일 지나고 일주일 지나고 한 달이 지나면 점점 점점 아까처럼 뭐가 오죠? 되물음이 와요. 너 할 수 있어? 처음에는 할 수 있어 라고 하지만 점점 할 수 있어라가 일주일 한 달이 지나가면 아, 될까? 될까로 바뀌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네, 점점 마음이 약해지는 거죠. 그런데 정말 뿌린 대로 거둔다고 내가 뿌린 만큼 언젠가는 그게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게 무한대 거래 법칙. 네, 그것 또한 간절함에서 온다고 하는데요. 네, 저도 이거 너무나 공감했고요. 그 다음에, 네, 우리가, 네, 계속 들어오고 계시고요. 되려면 멀었는데 최선을 다했지만 안 되는 걸 어떻게 라며 포기하는 일이 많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백 도씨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열을 가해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이 성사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정성이라고 합니다. 이게 다이어트가 될 수가 있고요. 고객이, 고객한테 이 제품을 이제 알려주고 이제 먹고 이렇게 변화하는 이런 노력, 정성. 우리가 그 물이 끓는데 음식을 해야 되는데 물이 끓어야지만 음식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 백 도씨 될 때까지 계속 이제 열을 가하잖아요. 그게 뭐래요? 노력이고 정성.
정성이 있어야지만 무조건 이룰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아직 최선을 다했지만 안 됐어. 그러면 그게 정성이 부족한 게 아니라 아직 때가 안 된 거예요. 내가 많은 양의 밥을 지으려고 많은 양을 했어요. 그러, 그리고 적은 양을 했어요. 그러면 내가 물을 끓는 양을 한번 보세요. 가마솥 물이랑 냄비, 양은 냄비 물이랑 작은 물을 끓였을 때는, 작은 목표였을 때는 금방 이룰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나의 이제 상황 속에서 더 큰 꿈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했을 때 지금은 안 될 수 있어. 하지만 뭐예요? 계속해서 백 도씨가 될 때까지 열을 가해주고 간절함으로 끓인다면 결국은 이룰 수 있다는, 네, 이게 뭐예요? 이 또한 간절함에서 오는 노력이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문구를 갖고 왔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교육의 철칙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절대 바꿀 수 없다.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바뀌는 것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모든 것은 내가 마음먹고 행동한 것에 대해 반응하는 메아리와 같은 것입니다. 메아리 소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메아리를 탓할 수 있, 있겠습니까? 메아리 소리를 바꾸려면 내 목소리부터 먼저 바꾸어야 하는 것이죠. 네, 사람은 바꿔 쓰는 게 아니, 아니, 고쳐 쓰는 게 아니라 바꿔 쓴다고 하듯이 여기서는 뭐예요? 다른 사람을 아무리 이 사람이 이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런데 이 사람을 계속 바꾸라고 노력을 했지만 뭐래요? 절대 바꿀 수 없대요. 결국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있는 건 내가 바뀌어야 다른 사람이 바뀐다. 네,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내 목소리가 나가고 그 울림, 메아리가 다시 돌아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 목소리에서 먼저 출발하는 거죠. 남의 메아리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내 소리가 있어야 메아리로 돌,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다른 사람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바뀌어야 된다. 이것은 아까랑 똑같아요. 씨를 심는다. 네. 결국은 다 똑같은 원리인데요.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하다가 내가 지쳐서 나가 떨어지잖아요. 결국 내가 바뀌어야 되고 내가 씨를 심어야 되고 내가 성공할 때까지 끊임없이 열을 가해줘야 되는 이 간절함, 정성, 노력. 네, 이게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게 내가 원하는 목표가 부가 될 수가 있고요. 다이어트가 될 수가 있고요. 교육이 될 수가 있고요. 뭐 건강이 될 수가 있고요. 뭐 명예가 될 수가 있고 다양하잖아요. 근데 내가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법은 똑같다는 거죠. 간절한 마음. 네, 이것만이 이룰 수 있다. 네, 저도 이 책이라는 게 만약에 이 강의가 없었다면 제가 이렇게 심도 있는 책을 읽었을까? 그리고 매주 꾸준하게 네, 이렇게 찾으려고 했을까? 이 또한 제가 강의를 매주 해야 된다는 그 간절한 마음인 것 같아요.
강의가 없었다면 내가 이 강의를 뭐 쉬어도 되고 해도 되고 이게 아니라 전 진짜 매주 이건 무조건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해야 되는 강의다라고 해버리니까 정말 새벽이 되든 시간이 없든 시간이 부족하든 간절한 마음으로 항상 강의를 만들거든요. 이 간절함 속에서 오는 거는 느낌인 것 같아요. 내가 이 간절함을 성취를 해보면 이 맛이 너무 맛있으니까 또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내 운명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고, 네, 전부 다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간절함을 한번 다시 한번 네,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